예, 이번에는 예비군 연대장 시험 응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예비군 연대장 시험은 많이 응시를 안 하죠. 지금 응시를 많이 안 하고 있는데, 예, 공석이 열 개 이상 나오고 있어요. 매 반기별로. 예, 저희 국방학원에서도 이번에 세 분이, 예, 공부를 하고 연대장 시험에 응시를 하는데 아주 공부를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등부터 삼 등까지 합격을 목표로 지금, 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연대장은 정년이 오십육 세다 보니까 야, 내가 나와서 이거 몇 년 한다고 그거 공부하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 이게 지금 육십오 세 넘은 사람도 있어요. 아직도 연대장 근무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 연대장은 예비역 대령이나 퇴역 대령이 응시하는데, 예, 아주 좋아요. 생각보다 좋아요. 장기간 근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연대장을, 예, 권장을 하는 것이고, 선발 직위가 백이십육 개죠. 예, 일반 직장하고, 예, 대학 직장하고, 주로 이제 대학 직장이 많다 보니까 대학 직장을 많이 선호하지 않는데, 대학 직장 중에도 연봉이 센 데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칠십육 회 열석이 나왔죠. 열석이. 예, 일반 직장 하나하고 대학 직장 아홉 개 나왔는데 칠십육 회. 칠 회, 팔 회도 이제 일반 직장이 몇 개씩 껴서 이렇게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열심히 하시면은, 어, 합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전역 후에 이보다 좋은 직업이 없어요. 이보다 좋은 직업이 없어요. 아, 전역하고 그냥 퇴직하고 집에서 논다는 것보다는, 아, 퇴직하고 어디 뭐 연대장 하신다고 하면은 좀 낫잖아요. 애들, 자녀들 결혼할 때도. 그러니까, 예, 저희 이 예비군 지휘관 시험, 연대장 시험에 관심을 좀 갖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연봉도 세기 때문에, 예, 전에 연대장 한 분이 퇴직하는데 소감을 말씀하시는데, 예, 삼성 연대장인데 보니까, 예, 뭐 군생활 삼십삼 년보다 더 많이 저축을 했다라고 이렇게 농담 삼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고액 연봉이고, 예, 성과 상여금도 받고 연금도 받으면서 또 애들이 다 커가지고 돈 들어갈 타이밍이 아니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예, 또 저희 교수진은 이렇게 검증된 교수진을 운영하니까, 예, 베테랑 교수진만 운영하니까, 예, 대대장도 가장 우수한 성적 합격한 사람이 직접, 예, 강의와 시험도 하니까 현직에서 합격하신 분이 하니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예, 한 번 등록으로 합격할 때까지 해줘요. 원래 일 년 과정이지만 합격할 때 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학금도 줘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 부담이 없어요. 전에 이제 요 플랜카드는, 예, 대대장이 개인지도 해가지고 전원 한번 합격시켰을 때 기념하려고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